정면돌파 거침없이 가. 우리 보여줘 파워. 정면돌파 두려움 없이 진실을 향해 Let's go.
네, 안녕하세요. 정면돌파 유승수 변호사.
애국자들 제이와이입니다.
네, 동덕여대 음, 폭동덕의 여대됐네. 어,
<laughs> 난리더라고요, 난리 지금.
난리가 난리 나서 굴복한 것 같습니다.
아,
동덕여대 남녀공학 전환 논의 중단해서 어, 공학 논의 중단됐습니다. 예, 그래서 저 남녀공학 전환 논의를 일단 중단한다. 음, 일단이라고 하는데 일단인지 뭐 아니면은 그냥 우리는 폭동덕의 여대로 남겠다.
아니 저는 근데 폭동을 일으키니까는 정, 중단했어.
음,
이, 이렇게 되잖아요 지금.
그렇죠.
근데 이게 막 상당히 마음에 안 들어요 저는.
늘 이런 식이에요. 늘 이런 식.
예.
그러니까 계속 폭동을 일으키는 거지.
그러니까 마치 그게 진짜 정당한 뭐 어, 저항 같고 폭동인데 <laughs> 그리고 너무 재산상의 손해를 너무 많이 끼쳤고 또 학생들 자신한테도 손해가 지금 상당한데 마치 이게 정당화돼서 목적을 또 잃었어요.
음, 음. 음.
이거는 정의가 아니지 않나, 이건 민주가 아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니 그러면 논의를 갖다가 안 하면은 그냥 여대로 남겠다는 건데, 그러면 결국에 결국에 그러면 이런 이런 일을 어?
그러게요.
안 했어야 된다는 결론에 이르는 건데, 예, 그러면은 그 논의를 갖다가 일으킨 사람이 결국에 책임을 진다니까요, 희한하게.
그렇죠.
그러니까 어, 아니 어떻게든 학교를 갖다가 어, 남녀공학으로 해서라도 좀 한번 도약의 기회로 삼겠다, 뭐 이런 얘기를 했던 사람이 너가 어, 분위기 파악도 못하고 어?
네.
어, 우리 여대의 정체성을 갖다가 어? 함부로 침해하고 이게 뭐냐고 막 이렇게 된단 말이죠. 참.
아니, 학교가 어쨌든 그게 이제 공학 전환이 뭔가 필요하다고 느껴지니까 얘기가 나온 걸 거 아니에요.
음.
그럼 뭔가 다시 뭐 얘기를 하고 다시 뭐 초반부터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뭐 얘기를 해보든가 뭐 뭐가 이 생산적인 과정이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없어!
없어 없어.
그냥 물거품처럼 사라졌어요.
민노총이 하는 거랑 똑같아요. 민노총이 두드려 부수고 그냥 뭐 불법 파업이든 뭐든 간에 그냥 일단 파업. 어, 우리 우리 그냥 어, 나라 망하든 말든 어, 뭐 우리는 일단 파업.
어.
어, 그러면 그 파업을 갖다가 원하는 걸 갖다 다 들어주고 나면 음. 결국에는 대화를 안 한 게 되는 거예요. 대화, 왜 대화를 해서 파업을 안 하게 했어야지.
그렇죠.
어? 어? 파업을 한 사람의 잘못은 완전히 그냥 묻히는 거죠.
어. 그렇죠.
그러니 맨날 파업을 하지.
아, 그렇죠.
<laughs>
그러면 이제 요거 배웠을 거 아니에요.
음.
다른 학생들도, 아니 혹은 여대나 아니면은 뭐 다른 대학교나. 어, 그럼 우리가 이제 원하는 거 있으면 폭동을 일으키면 되겠구나.
음.
<laughs> 그렇게 배우는 거죠.
그래, 그러니까. 이러니 결국에는 계속 굴복하는 것밖에 안 되는 겁니다.
그렇죠.
무릎 꿇은 동덕여대 시, 교수의 시위대 내일도 할 수 있겠냐. 뭐, 내용은 뭐 무릎을 꿇었다는 건데.
네, 뭐 근데 뭐
저는 사진이 더 충격적인데. 네. <laughs> 어.
아니 뭐 사실 확인은 뭐 할 수 없겠지만 뭐 진짜인지 아닌지, 왜냐면은 또 저 총학 쪽에서는 자기네들은 그런 적 없다 뭐 얘기하는데 어쨌든 기사에는 나왔으니까 저희가 보여드리는 거예요.
음.
근데 진짜 우리 유승수 변호사님 말씀대로 저게 뭔가요?
음.
아니 저게 뭐야?
<laughs>
아니 어 저거는 사실은 어 뭐 집회 자유라고 볼 수가 없죠.
음, 음.
네.
저는 사실은 이제 뭐 이 뉘앙스는 뭐 이래저래 있, 있겠죠. 뭐 무릎을 꿇은 것도 뭐 뉘앙스가 있을 거고, 뭐 내일 시위대, 그러니까 이제 동덕여대 학생들인지 뭐 여성의당인지 모르겠지만, 어, 내일도 할 수 있겠냐라고 얘기한 게 뭐 반드시 뭐 조롱조다 이렇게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음.
뭐 이제 그거 봐야지 한다. 뭐 조롱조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지만, 근데 이제 저는 사실은 여기서 좀 충격받은 게 저 교수님은 왜 무릎을 꿇죠?
음, 음.
그러니까 그게 쇼든 아니면은 뭐 다른 맥락이든 간에 그게 지금 여기서 뭐 하냐. 이 지금 이러는 판에, 이러는 판에 본인이 무릎만 꿇으면은 이게 될 거라고 생각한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했다면 정말 본인 잘못인 거고, 어, 누가 무릎 꿇으래? 어.
그 교육자라고 할 수가 없죠.
어, 교육자라고 할 수 없죠.
네.
이거는 자, 잘못 가리키는 겁니다.
부끄러운 거예요. 그럼요.
무릎을 왜 꿇어요?
네.
지금 무릎.
부끄러운 거지.
어. 그렇게 해서라도 뭐 제발 뭐 호소한다 뭐 이런 메시지를 주는 것 같았으면 무릎을 꿇는 게 아니라 어, 학생들을 혼내고, 어, 그리고 또 잘못됐다 너네들을 깨우치게 얘기를 했, 하면서 무릎을 꿇었다 하면 또 모르겠어. 그것도 아니야.
그렇죠.
음, 이야기하다가 그냥 무릎 꿇었다 이렇게 되면은 그 이유가 뭐든 간에 그 목적 달성하고 아무 상관이 없는 겁니다. 교, 이 교수의 행동도.
그렇죠. 그렇죠.
기가 막히더라고요. 뭐 무슨 연주회? 어, 졸업 연주회장 출입을 막으니까 뭐 어쩌고저쩌고 얘기하다가 무릎을 꿇었다.
네.
그랬더니 뭐 조롱했다 이건데, 저는 사실은 언론에서 뭐 조롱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 정말 믿지 않고요. 그거는 그냥 지들 입맛에 맞게 그냥 쓰는 거라서.
음.
근데 이제 <clears throat> 저는 무릎을 꿇었다는 거는 이해가 안 되더라고요.
아, 저는 조금 너무 <clears throat> 이건 거의 뭐 인간 말살 현장인가 막 너무 잔인하고 이거는 도저히 이 대학교에서 일어날 수 없는 무슨 어디 저기 옛날에 저기 어 아이에스 포로로 잡혀간 <laughs> 막 그런 그런 막 그런 생각도 들고 막 거의 비스무리한 이거는 교육 현장에서 일어날 수가 없는 일이고요.
음, 음, 음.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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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쵸. 예.
그리고 교육자가 뭐 진짜 실제로 무릎을 꿇었던 이런 뉘앙스의 뭔가를 했던 간에 이거는 절대 안 되는 일이에요.
음. 본인이 무릎을 꿇을 일이 있어도 꿇으면 안 되는 거죠.
어, 그럼요.
예, 교수는. 어, 근데 지금 뭐 우리 과 학생들을 위해서라면 뭐든지 할 수 있으니 졸업 연주회만 하게 해달라 하면서 무릎을 꿇었다라고 하지만 이거는
어, 그건 아니. 아니, 졸업 안 하면 그, 그만이지, 씨.
야, 졸업 연주회 하게 빨리 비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치. 아니면은 나는 못 구르니까 우리 그러면은 뭐 다른 뭐 대관을 하든지 뭐, 뭐 어떤 다른, 다른 방법을 뭐 구하든지 해야지.
어, 어,
아니, 거기 말고 뭐 방법이 없어요. 그거 말고는. 저는 그거는, 아, 그러니까 이 폭동덕 여대 학생들이 더 막 나갈 수 있었다.
어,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이러니 뭐 여러 뭐 여러 얘기가 있습니다. 뭐 이미 합의된 거를 갖다가 발표하면서 뭐 그런 거다 뭐, 뭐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데요. 어, 사실은 뭐 지금 이 학생 쪽의 입장에서 얘기하는 것도 일부 일리는 있습니다. 뭐, 어, 갑자기 무릎을 꿇고 절을 했다 <laughs> 이건데 저는 그랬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무릎을 꿇으라고 한 건 아닐 거 아니에요.
음, 음, 음.
무릎을 꿇으란다고 꿇는 사람도 문제겠지만, 어, 무릎을 꿇, 꿇게 한다고 한들 저 시위대나 동덕여대 학생들이 얻는 게 뭐가 있어요.
그렇죠. 아니, 저 같으면은 무릎 꿇으세요.
어.
뭔 개소리야!
야, 그렇지. 어, 그, 어.
이것들이 어디 그냥 버르장머리 없이 어디서 배운 버르장머리야 이것들이!
그렇지.
했죠.
음, 그렇게. 그렇게 나올 게 예상되는데 시위대가 막 교수를 갖다가 이렇게 막 무릎을 꿇, 꿇리고, 어?
<laughs> 그, 그러니까 막 포박해가지고 막 무릎 꿇으세요 막 이런 거 아니잖아.
어, 어, <laughs> 어, 이거는, 이거는 아니지.
네, 이거는 아닙니다, 진짜.
이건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논술고사장도 혼란이 났다. 이거는 동덕여대에서 원래 논술고사를 받겠죠? 원래대로라면.
그쵸?
근데 이제 어, 캠퍼스로 갔다가, 어, 이제 이 캠퍼스로 갔는데, 아, 여기 안 되니까.
음, 어. 네.
사실 그 꼴사납잖아요. 설사 되더라도.
그, 어, 그치.
어, 그러니까 동덕여자 중고등학교로 가서 논술을 봐라라고 이제 저걸 했었는데, 모르고, 어, 일부 수험생과 가족이 이제
어. 늦게 도착해가지고.
학교로 갔다가, 대학교로 갔다가 중고등학교로 가야 되는구나 하고서는 이제, 어, 그래서 혼란이 일어났다.
네. 왔는데 문이 닫혔네. 아이고, 세상에.
예, 라고 합니다.
이거 누가 책임져야 되냐?
누가 책임져야 될까요?
<laughs>
이거는 좀, 이거는, 어, 일단 벌어진 일이고, 폭동은.
그쵸.
폭동 덕에 여대 됐으니까, 아주.
그쵸.
그러니까, 벌어진 일이지만, 요거는 좀, 학교 쪽도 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것도.
아, 그렇죠.
네. <laughs>
이거는 학교가 뭐, 뭐 재단 측이 됐던 간에 뭐, 뭐 누가 됐던 간에 어쨌든 학교 측에서 제대로 대응을 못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이거는 누가 생각해도 이거는 학교 측도 이상하다.
음, 이상하다.
이 지금 말이 나오고 있어요.
음.
네.
지금 뭐 착각한 사람이 물론 잘못이겠지만, 뭐 이제 공지는 했을 테니까, 공지도 안 했다면 뭐 큰 문제가 있는 거고, 어, 이제 변경이 됐는데, 이렇게 착각한 것도 문제가 있지만 착각할 만하다. 왜냐하면 또, 아니, 그 학교에서 <laughs> 논술고사를 보지 어디 중고등학교에 가서 봐야 토익 시험도 아니고.
그렇죠. 어, 그렇죠. 그렇지.
<laughs> 우리 또 이런 이제 사회적 시각을 반영하듯이, 음, 산업인력공단의 이사장, 어, 이, 이 양반인 것 같은데 글을 올렸습니다. 나라면 너네 안 뽑는다.
<laughs> 아니, 근데 솔직하시네요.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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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덕여대 출신 걸러내고 싶다.
어, 솔직하시네.
이거는 어, 정말로 제가 볼 때 뭐랄까 <laughs> 어, 본인의 의무에 충실하다.
어.
사, 산업인력공단에서는 어, 내용이 그렇습니다.
<laughs> 맞습니다.
이 본인이 에스엔에스에 올린 걸 보면은 일단은 뭐 동덕여대 어쩌고 쓴 게 아니에요. 매너는 직업의 기초 능력이다 하면서 어, 이렇게 고대나 지금이나 피해야 할 사람의 유형은 변함이 없다.
음, 음, 음.
어, 그러면서 인성, 직장 매너, 뭐 채용 프로세스에 포함하도록 주문했다. 뭐 이러면서 어, 백여 명의 사-, 신입사원 선발했는데 최근 <laughs> 서울 동덕여대 학생들이 기, 교내 기-, 시설물 파손, 지워지지 않는 비가역적 낙서, 그러니까 뭐 안 지워진다는 얘기죠.
그쵸.
교수님이나 행정 직원분들에 대한 폭력적 언행, 음, 설립자 동상 훼손 등에 관한 뉴스를 접하며 블라인드 채용 제도라 할지라도 가능하다면 이 대학 출신은 걸러내고 싶다는 생각, 어, 그런 생각이 든다.
음.
어.
솔직하네요.
음, 인력공단 입장에서 <laughs> 산업 인력을 뽑는 측면에서 어, 폭동이 일어나서는 안 되겠다.
네, 네. 음. 어, 그렇죠.
<laughs> 회사에서. 어, 그리고 또 이제 또 요거는 이제 비직업적인 입장. 아들 둔 아비 입장에서 이 대학 출신 며느리는 <laughs> 절대 받아들이지 않을 거란 생각을 하게 된다.
그렇죠. 아니, 근데 누구라도 이렇게 생각하지 않을까요? 아, 저는 사실은, 어, 이 사건이 일어났을 때 저도 그런 상상을 해봤어요. 내가 어디 사업차, 사업체의 사장이야. 대표이사야. 그랬는데 얘네들이 왔어. 그러면은 지네 마음에 안 든다고 또 우리 회사를 때려 부시지 않을까?
음.
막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렇죠. 음.
그리고 막, 어? 상사가 마음에 안 든다고 얘를 갖다가 막 <laughs> 저, 저기 막 무릎 꿇려가지고 막 어떻게 하는 거 아니야? <laughs> 막, 막 이런 생각이 들고 별 생각이 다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리고 아니 이런 사람이 내 뭐 사촌 오빠의 부인이 됐어.
음.
내가 과연 반겨줄 수 있을까? <laughs> 이런, 이런 생각.
<laughs>
뭐 누구나 다 할 수 있잖아요.
참, 그래서, 어, 사실은 모든 여대 출신이 뭐 문제가 있다, 이러지는 않죠.
그렇죠.
그렇지만 여대 출신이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은 드는 거는 꼭 저 산업인력공단이 얘기하지 않아도, 어, 이사장이 얘기하지 않아도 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렇죠. 네. 응.
말을 안 하고 있을 뿐이지.
그렇습니다.
어, 공식적으로 말을 하지 않은 거고, 저 사람도 어쨌든 에스엔에스에 올린 거니까 뭐 공식적으로 얘기했다라고 얘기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응.
심지어 이제 며느리도 안 받아 이 얘기는 어, 공식적이지 않다는 얘기지.
<laughs> 어, 그렇지. 네, 그렇죠, 그렇죠.
그냥 본인이 안 받으시면 돼요.
어.
어, 그러니까. 그래서 뭐 이걸 가지고서는 무슨 또 논란이 있다고 하니까는 뭐 부적절했다라고 또 사과까지 한 모양이던데 지금.
이, 그런 거는 그러니까 <clears throat> 마음에 안 드는 애들이 논란을 만드는 거죠.
그렇죠.
사실 이걸로는 뭐 논란이 될 만한 게 아니에요.
음. 논란이 될 만한 게 아닙니다.
네.
어.
뭐 이 정도도 못 말하면 뭐 공산당이지 뭐.
맞아. 아니 그리고 또 산업인력공단 입장에서 제가 볼 때는 저거 보도자료로 내도 별 문제 없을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산업인력 측면에서, 인력 채용의 측면, 측면에서 뭐 틀린 얘기를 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죠. 그렇죠.
어쨌든 간에 지금 계속해서 이 논란, 논란은 논란이고 또 이 논란을 또 잠재운다거나 아니면 또 어쨌든 이걸 또 잘 수습한답시고 또 폭동 덕에 여대, 어, 유지하게 생겼습니다. 근데 여전히 법적인 문제는 남습니다.
그렇죠. 제가 그래서 여기서 궁금한 게, 그러면 이 사건에서, 이 이제 동덕여대 사건에서 얘들이 이제 뭔가 책임을 져야 되는 건 분명해 보이는데, 우리들 일반인들 입장에서는 막연한 거에 어떤 그러면 책임을 져야 될까?
음. 음.
뭐 저기 형사, 민사상으로는 어떤 책임을 질 수 있을까? 그리고 누가 져야 하나? 뭐 이런 것들이 조금 어, 궁금해요.
음.
그래서 이 변호사님께서 조금 어떤 어, 범죄가 적용이 되는지.
저는 뭐, 아니, 근데 뭐 변호사가 아니라도 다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일단은 손해배상 책임을 져야 되겠죠. 지금 저거 뭐 이렇게 막 뭐 시설물 파손하고, 그 다음에 뭐 점거하고, 어, 그 다음에 뭐 무슨 그 대리석에다가 그냥 막, 막 박아놓고 막 글자 이거.
그렇죠. 그렇죠. 일단 저희 저 같은 그냥 일반인 입장에서는 그냥 재물손괴가 너무 분명하니까.
제가 얘기한 게 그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손해배상 책임을 물어야 된다라는 거는 누구도 이견이 없어요. 그거는, 그거는 그냥 다 알아, 알아.
네, 네. 그렇죠.
제가 의문이 있는 건 뭐냐면 이게 전부 다 형사상 책임, 그러니까 형법, 우리 처벌을 받는 거 있잖아.
네네네.
처벌을 받아야 된다라는 거예요, 사실은.
어, 그렇죠.
근데 경찰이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는 거예요. 저는 이해가 되지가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아니 지난번에 저기 어, 저 건조물 침입이라고 남자 두 명을 현행범 체포해 갔잖아요.
어, 그렇죠. 응.
그렇게 하란 말이야.
응.
근데 안 해.
안 하죠, 안 하죠.
그러니까 마치 어, 그 정도 잘못은 아닌가? 그냥 뭐 민사상으로 배상만 해주면 되는 건가? 뭐 이런 생각이 또 들어요.
아, 그럼, 뭐 애들한테 돈을 받아 막 이런 소리 하는 거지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아, 이게 돈 받고 끝날, 돈을 줘도 그걸로 끝날 일이 아니라고요.
어, 그러니까요.
월, 어, 원래는 지금 재물손괴, 뭐 누가 봐도 명백하잖아요.
그렇죠.
이거. 그 다음에 건조물을 갖다가 무단으로 점거를 하고 있어요. 음, 무단으로 점거를 하고 있어요.
이 무단 점거는 어떤 그 범죄가 적용이 될까요?
아, 건조물 침입이죠. 건조물 침입이고 퇴거불응이 되는 겁니다, 기본적으로.
음, 퇴거불응.
근데 건조물 침입 자체는 뭐 이제 학생이니까 들어갔다 하더라도 침입 안 될 수 있겠지만 일단 나가라고 하는데 안 나가는 거 아니에요.
네, 네.
이거는 뭐 거기서 뭐 아, 나 나가라 소리를 못 들었는데요. <laughs> 화장실 갔다 왔는데요. 이게 누가 봐도 여기 너보고 계속 있으라고 할 사람은 없잖아요.
<laughs> 그렇죠.
거기 그 직원들이든 뭐 교수들이든 뭐 무릎까지 꿇었대잖아.
어, 그렇죠.
뭐 어쨌든 간에.
그렇죠. 네.
어, 뭐 그렇기 때문에 이건 퇴거불응에 해당하면 또 명백하죠. 근데 이런 거를 갖다가 지금 포커스는 자꾸, 아, 물론 손해배상 책임을 져야 된다는 건 누구나 안다니까.
음,
어, 그 초등학생도 압니다, 이거는.
그렇죠. 네.
근데 왜 형사상 책임을 묻지 않는지. 음, 경찰도 수사를 하고 뭐 진짜 뭐 체포한다며.
그러니까요. 네.
다 체포해야지 그러면.
그렇죠.
어, 왜, 왜 거기를 갖다가 그거 궁금해서. 어?
아, 일단은 예를 들어 뭐 총학에서 이거를 뭐 주도했다. 일단은 총학생회장 저기 체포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응, 그렇죠. 예. 체포하지 않으면 이게 민사상 소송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오십사억이네 뭐 어쩌냐 소송하는 거는 이게 사실 강제력이 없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어떤 증거를 확보하고 이러는 게 상당히 어렵죠.
그렇죠.
사실은 지금 있는 거 가지고 이제 해야 되는 거고.
그렇죠. 네.
형사적으로는 책임이 명백합니다. 이게 형사적으로도 명백하기 때문에 수사를 하면 다 나오죠. 다 나옵니다.
그러니까 민사와 이 재물손괴는 또 다른 거잖아요.
그렇죠. 재물손괴.
재물손괴는 형사인 거고 이거는 뭐 친고죄도 아니잖아요.
네, 그럼요.
예, 저희 우리가 이거는 내가 취하 고소했다 취하한다고 해도 이게 취하가 안 되는 그거잖아요.
업무방해도 있어요.
근데 왜 아무도 왜, 왜 안 하고 이 오십사억이라는 이 금액이 굉장히 자극적이에요.
음.
그래서 사람들이 오십사억에만 지금 집중을 하는 거야.
그렇죠. 음.
근데 오십사억이 지금 문제가 아니고, 아, 물론 이제 오십사억도 중요한데 그보다 더 선행돼야 되는 누군가 책임을 지고 처벌을 받아야 된다는 거죠.
음. 그렇죠. 이거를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라도 오십사억을 누구한테 물어야 될지를 확실하게 하기 위해서라도 수사가 돼야 됩니다.
그렇죠.
수사가.
그렇죠. 근데 왜 수사 안 하죠?
경찰하고 검찰도 마찬가지인데요. 정신들을 못 차리고 있어요. 대학에서, 대학 내에서의 어떤 불법행위가 있으면, 불법행위가 있으면 이 불법행위에 대해서 집단행동이다라고 하면은 아예 수사를 안 합니다. 음, 이게 지난번에 연세대학교 그때도 어, 신고를 안 하고 집회를 했어요. 그 청소하는 분들이.
아, 미신고 집회를 했네요.
어, 그 미신고 집회 신고 안 했는데 집회를 했어. 그럼 미신고 집회, <laughs> 미신고, 그게 미신고 집회야, 그게.
미신고 집회. <laughs> 그렇죠. 그렇죠.
이걸 갖다가 무혐의를 하더라고요. 근데 무혐의를 하면서 무혐의가 나왔다고 언론들이 막 신나고 막 박수 쳐합니다. 어, 이 상식들이 없는 거예요. 이상하게 그렇게 하면은 그건 형사적인 책임을 묻지 않아. 어, 민사적으로만 마치 문제가 되는 것처럼 얘기하지만, 아니 민사적으로 그 형사 책임이 없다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거기에 폭동 구경하러 그 두 명 남자 들어간 거는 왜 그렇게 빨리 수사를 하나요? 음.
그러니까요. 이게 사람들이 되게 많이 뭔가 착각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뭐 돈을 많이 벌건 조금 벌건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똑같이 법이 적용돼야 하는 것이 법치 아닙니까?
그럼요.
그런데 아, 내가 생각했을 때 저 사람은 약간 좀 불쌍한 것 같아.
음.
그러면 이 법 적용하면 안 돼.
음.
근데 뭐 조금 아, 좀 잘난 것 같고 내 맘에 좀 안 들어.
음.
아, 그러면 그냥 세게 때려야지.
음.
이런 식의 분위기가 그냥 만연해 있어요.
만연해 있죠.
예. 안 돼요. 법치가 무너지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사실 뭐 검찰이 어쩌고 막 그러는데요. 검찰이 검사가 뭐 이걸 봐주고 안 봐주고 이럴 권한이 없습니다. 쉽게 말하면. 어?
그렇죠.
아니 검사가 끽해봐야 뭐 기소유예 뭐 이런 거나 할 수 있는 거지.
그렇죠.
죄가 있으면은 처벌을 하, 하는 의무가 생기는 거예요. 검사나 어, 경찰이나 적용을 하고 싶으면 하고 말고 싶으면 말고.
그렇죠. 그렇죠.
어, 이거는 수사기관 공권력 남용이다. 이거야말로. 음.
그렇죠.
저는 아주 그 지금 이렇게 수사를 안 하고 있으니까 이런 일이 생기는 거 아니에요. 이게 뭐 실제 뭐 사실인지는 제가 좀 <laughs> 확인해봐야 되겠지만 이게 어...
씨씨티비를 어떻게 무효화시키죠? 이엠피?
<laughs> 이엠피
그런 거 사서 쏘면 되지 않나? 자, 이엠피가 뭐죠?
이엠피 전자기 펄스 아니에요. 저거 펄스를 갖다가 팍 쏴가지고서는 사실은 어 뭐야 그 안보적으로 어, <laughs> 어 어떤 그런 테러 공격을 막을 수 있는 어,
그러니까요. 그렇죠. 예. 그치, 막 적국에서 어? 아니 누가 그러더라고요. 이엠피 저거 살 돈이면은 동덕여대 몇 개 짓는다고.
어.
<laughs> 뭘 알고 얘기하는 거냐고.
지금 이 얘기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 뭐야 수사기관 수사를 안 하니까 씨씨티비를 갖다가 어떻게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렇죠.
어, 이미 다 씨씨티비 있는 건데도 어떻게, 어떻게 좀 한번 이제 가, 다 같이 훔쳐볼까?
그렇지.
<laughs> 뭐 이제 뭐 이런 소리 하는 거 아니에요?
아, 근데 너무 어, 어쨌든 이엠피라는 건 말도 안 되지만 이 씨씨티비를 없애야 되겠다.
음.
못 보게 해야 되겠다. 막 뭐 이런 생각 자체가 너무 못됐어요. 이거는
이엠피 요런 데서 나오는 거지. <laughs> 뭐 좀 나이 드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이게 뭔지. 어.
이게 뭐죠?
<laughs> 어, 이엠피를 저렇게 발사하면 되는 거예요.
<laughs> 아, 우리 동덕여대 학생들이 아, 굉장히 개그를 잘하는 건지 아니면 너무 순수한 건지.
아, 저는 진짜, 저, 진짜로 이, 이 지금 이거 있잖아. 이, 이, 이 카톡 있잖아요. 이거, 어, 사실이라고 믿고 싶지 않습니다.
네네네.
저는, 아, 정말로 동덕여대 학생들이 잘못한 건 잘못한 거고, 어, 지식이 또는 지능이 그 정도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laughs> 네. 제발 그러기를 간절하게 바라겠습니다. 우리 학생들. 아,
네, 동덕여대. 어, 우리 애국자들에서 좋은 이름을 지어줬습니다. 폭동덕의 여대 됐다고. <laughs> 폭동덕 여대. 어, 폭동덕 여대. 이거 뭐 무릎 꿇고 뭐 아니면 뭐 중단하고 그러면은 그게 교육이다라고 생각하시면 착각입니다. 음.
그렇죠.
학생들을 진짜 원한다면 음, 책임을 물어야죠.
그렇죠.
음, 책임을 묻고 그리고 의견 수렴을 할 거면 하십시오.
그렇죠.
음, 그러나 그냥 거기에 굴복하는 건 교육자 또는 교육시설로서 교육기관으로서의 의무를 뭐 망각하는 거다라고 생각합니다.
절대 안 되는 일이고요.
음.
그리고 아까 저희가 말씀드렸지만 사건의 본질을 봐야 돼요. 지금 너무 지금 너무 자극적인 요소들이 이제 많다 보니까 시선이 지금 다 분산되고 있단 말이에요. 어쨌든 이거는 뭐 때문에 일어났던 재물 손괴 등 뭐 너무 여러 가지 지금 범죄들이 일어났어요. 처벌 받아야 합니다.
음.
처벌 받아야 하고 그냥 금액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진짜 뭐 주동자 그리고 참여자 철저하게 수사해서 꼭 법적인 처벌, 배상뿐만이 아니라 손해배상뿐만이 아니라 형사적인 처벌을 꼭 받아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들도 그걸 아셔야 해요.
수사기관은 빨리 수사하세요. 뭐 그게 본인들의 의무잖아요.
그럼요.
그게 본인들의 의무고 각자의 의무를 다하고 책임을 다하면 그게 법치입니다. 뭐 다른 게 법치가 아닙니다.
그렇죠. 그래야 우리가 바로 서는 겁니다. 법치가 바로 서야 우리가 바로 서고 우리 아이들이 제대로 잘할 수 있는 거고 우리 청년들, 뭐 어르신분들 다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거예요. 이런 게 무너지면요, 아무도 행복하지 않습니다.
음.
자, 오늘 다시 한번 폭동 덕에 여대된 여대 뭐 유지해서 참 좋겠습니다. 네. 어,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한 문제 책임, 문제와 그 다음에 책임, 어, 이것은 분명히 해결되고 어, 지나가야 될 겁니다. 네, 정면돌파 유승수 변호사.
애국자들 제외였습니다.
진실을 세상에 던져.